그 TV로 하죠, TV로. 네. 조회를 했었어요, 옛날에. 저도 그 이제 과거 자료 같은 거 보고 아는 건데. <laughs> 그 전교생 들으라고 뭐 차렷, 뭐 열중샷 막 이런 거 하고 막 그러잖아요. 네. 아, 마이크 들고 한다고요?
마이크가 없었나?
그때 전기가 없었을 때라.
그렇죠.
<laughs> 오로지 육성으로. 네.
형이 또 기억력 안 좋은 이유가 원래 되게 좋았고 영재였는데, 그죠? 영재였는데 그 농활 갔을 때 <laughs> 농활이라고 모르세요?
농활.
예, 아버지들 다 가셨을 건데. 예, 농촌 체험 같은 거 활동, 예, 그런 거 갔다가 감나무에서 떨어지셔가지고 그때부터 기억력이 좀.
근데 그래도 기억력만 안 좋아진 게 참 다행이에요. 예.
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갑자기 네.
네.
사람이
오늘 멘트가 콱콱 막히네. 네.
하나도 안 맞는 멘트인데.
네, 완전 매끄럽죠?
예.
여러분 학창 시절 때 좋아했던 가수들 다 있잖아요. 다 누구 좋아했어요? 이렇게.
<laughs> 아, 지금
동방신기 좋아했어요? 오추프로젝트 좋아했어요? 학창 시절에.
똥방신기
네. 또 누구 좋아했어요? 좋아하는 가수 없었어요?
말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?
아, 왜 말?
왜 빅뱅이요? I to the B to the bang bang, I to the B to the bang 맞죠? 이거 아니에요? 응.
맞아요.
아, B to the to the bang bang. <laughs>
네.
이거 노린 거면 천재인데 다행히 노린 건 아니에요. 안타깝게.
형 때도, 형 학창 시절 때 누구 좋아했어요?
저요 뭐 H.O.T.
이미자. 나훈아.
산울림.
산울림은
육각수.
육각수는 저 들은 적이 있는데.
아, 네, 그래요?
예.
왜 다 모르는 척해요? 왜 다?
이미자 알아요? 이미자? 이미자님 노래 잘하시는. 패티김 좋아했죠 형. 그래. 아, 그만할게요.
네, 네.
예. 네. 알겠어요.
<laughs> 울겠다고요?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네. 제가 그래도 형인데.
야, 무시하지 마 너네. 너네 우리 회장 무시하면 나 선도야.
야, 너만 가만히 있는데. 너만.
저는 깍듯이 대하고 있잖아요. 형 물 좀 떠다 주세요.
야, 뭐 말만 존댓말이면 깍듯한 거야?
형, 저 빨리 먹을 것 좀 저 배고프니까 사다 주세요.
야, 엎드려 뻗치세요. 뭐.
엎드려 퍼터 주세요.
네. 이러면 뭐 다 되는 건가?
네, 공손히.
편하네.
네.
손 내밀어 주세요.
제가 말은 잘 듣거든요. 네.
귀여워.
오늘 렌즈 안 끼고 오셨어요?
귀여워. 네.
네.
귀엽죠, 기수형.
그래서
네, 저희가 이제 학창 시절 때 좋아했던 가수를 좀 교복 입은 김에 좀 해보려고 준비.
네. 네.
네? 뭐요?
<laughs> 이미자 곡 하냐고?
아, 아니요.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동방신기 노래를 좀 준비했어요.
똥방신기.
느끼셨나요? 저희 지금 5명인 거?
오, 그러네.
자, 형 뭐 할래? 형 뭐 할래? 기수.
<laughs> 기수.
네. 네.
기수감사 뭐 이런 거.
털보 종혁.
<laughs>
네.
너 뭐 할래?
네.
초밥 인형? 초밥 장인이거든요.
인형, 초밥 인형.
바람정훈.
아, 영화 바람?
난 너 하고 싶은데.
대꾸도 안 해줘.
쟤 마땅히 뭐 없다. 그냥 지나가자.
그래. 그래서
그래서 저희는 동방신기.
태구는 뭔데?
네?
그러네.
저요?
택시 울려.
저 오늘 멘트 안 할게요. 그냥 노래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는. 이걸 어떻게 받아요?
예.
인정.
태구.
근데 회초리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진짜 지금이라도 그 주위 당구장 가까운 데 있을 거거든요.
가져오신 분? 없죠?
당구장.
휴.
이걸로 마이크 대.
네?
왜 이렇게 적극적이에요? <laughs> 저기 수직 막.
이거요? 아, 이거 연주해야 되니까.
다음 곡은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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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. 다음 곡 빨리 빨리. 다음 곡.
이거 안 쓰세요? 자, 아니 폭력은 진짜 안 좋은 겁니다, 여러분. 저는 폭력을 싫어해요.
사랑이네.
네.
사랑이네.
근데 진짜 확실한 거는 그 비폭력주의자 간디 다들 아시죠? 그분도 이분이 있었으면 없었어요. 간디는 없었어요. 그때 기수형이 있었다면.
<laughs> 제가 간디랑 친한데요. <laughs>
예.
아, 이건 좀 위험 발언이 될 수 있겠다.
아, 그렇죠. 예.
위인이시니까.
예, 미쳤어요?
네. <laughs> 그러니까
손 내밀어 주세요.
야, 미쳤어요 하면서 존댓말 붙이지 말라고.
예.
<laughs>
다들 무시하지 마. 우리 회장 무시하지 마.
무시하지 마.
회장이야.
아, 귀여워.
<laughs> 단단히 미쳤구만.
뭐 약속이라도 했어요. 뭐 나 뜨면 귀여워 하기로.
귀여워.
자,
뿌잉뿌잉.
방구 낀 거 아니에요?
아, 오늘 아무거나 막 해도 되나봐. 너도 뭐 해봐. 막.
케찹!
아,
노래해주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노래할게요.
소신 있는 학생.
네. 자, 동방신기의 믿어요라는 곡.
노래해주세요.
믿어요. 첫눈에 반한다는 말을 믿어요. 그대에겐 아니라고 말했지만 나를 경솔하게 바라볼까봐 감춰왔을 뿐이죠. 사실 난 그대를 처음 봤던 그 순간부터 온종일 그대 생각에 살았었죠. 아침에 눈 뜨고 잠들 때까지 한 생각뿐이었죠. I believe in you. 그댈 바라본 이 시선 가득 내가 갖고 있는 그댈 향한 마음 모두 담아보내리. 너무 쉽게 들키고 싶지 않은 내 마음 알고 있나요? 그댄 나를 훌쩍 떠나버릴 것만 같은 두려움까지. 그대 사랑은 가슴이 매일 뜻한 설레임처럼 그렇게 숨막히는 그리움처럼 항상 변함없는 시선을 줘요. 언제나 지금처럼 조금만 내가 마음을 모을 수 있을 만큼만 그대를 바라볼 수 있을
만큼만 나의 곁에 항상 있어준다면 한없이 기쁘겠죠. I believe in you. 그댈 바라보는 이 시선 가득 내가 갖고 있는 그댈 향한 마음 모두 담아본 내리 너무 쉽게 들키고 싶지 않은 내 마음 알고 있나요? 그댄 나를 훌쩍 떠나버릴 것만 같은 두려움까지 이렇게 그대 곁에 있는다면, 결국에 아무것도 모른다면 얼마나 내가 그댈 사랑했는지. I believe in you. 그댈 바라보는 이 시선 가득 내가 갖고 있는 그댈 향한 마음 모두 담아본 내리 너무 쉽게 들키고 싶지 않은 내 마음 알고 있나요? 그댄 나를 훌쩍 떠나버릴 것만 같은 두려움까지. I can't let you go.
You're the only one in my life. 아,
짱 잃었다.
예. <laughs> 일부 나름 그 이제 점심시간. <laughs>